새로운 연간 가계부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페이지 제목에는 올해 연도를 4자리 숫자로 입력해요. 월간 가계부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12개월의 월간 가계부가 만들어집니다. 연간 가계부, 월간 가계부는 각각의 페이지에서 모아볼 수 있습니다. 가계부에서 내역을 입력한 후 유형과 감정척도를 입력합니다. 유형과 감정척도에 대한 설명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월간 가계부를 연결하면 해당 월에 합계됩니다. 가계부의 내역을 추가하고 지출할 때의 감정척도와 기분을 기록해보세요. 가계부 보기에서는 오늘 생성된 내역만 보여지며 올 보기에서는 전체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정가계부 평가하기 토글을 열면 부족, 회피 유형의 내역만 보여집니다. 왜 그런 기분이 들었는지 생각해보고 감정척도를 높이기 위한 지출 대안을 생각합니다. 지출 대안을 참고해 나만의 소비 원칙을 만들어갑니다.